안녕하세요. 이재명 정부에서 가격 상승이 가장 기대되는 지역, 오늘은 1편으로 김포시 투자 유망 아파트 경매 물건 9건 강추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경매 물건 9건은 권리 분석과 급매물 시세 조사를 모두 마치고 안전한 물건만 소개하기 때문에 입찰하실 분들은 입찰 전날 급매물 시세만 다시 한번 확인해서 입찰하시면 됩니다. 부천지원 2023 타경 48369 김포시 걸포동 오스타파라곤 207동 51평 최저 경매가격은 5억 120만원이고 급매물 시세는 6억 2천입니다. 7월 1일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2024 타경 47485 걸포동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 211동 40평형 최저 경매가격은 5억 8,170만원입니다. 2024 타경 1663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 캐파시티 2단지 213동 33평형 경매 물건 최저 경매 가격은 4억 5,850만원입니다. 2024 타경 46802 김포시 운양동 풍경마을 한강 한라 비발디 102동 47평형 최저 경매 가격은 5억 9,990만원입니다. 2024 타경 40125 풍경마을 한강 한라 비발디 39평형은 최저가가 4억 5,710만원이고 급매물 시세는 5억 7천입니다. 2024 타경 48228 장기동 한강 센트럴자이 2단지 202동 34평형 최저 경매 가격은 3억 8,500만원입니다. 2024 타경 32261 청송마을 현대홈타운 2단지 43평형은 3억 5천만원이고 2024 타경 33783 65평형은 4억 3,540만원입니다. 2024 타경 33974 풍무 푸르지오 101동 42평형 아파트 최저 경매가는 5억 6,910만원이고 급매물 시세는 7억 7천만원이며 6월 26일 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입찰 전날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대상 입찰가 등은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